땅 따먹기!
자, 세모 땅 따먹기 하는 방법 알고 있나요, 윤별아 씨?
네, 쌤!
네, 그럼 이제부터 별아부터 한 번씩 선을 그어서 세모 땅 따먹기를 해볼까요?
네.
시작!
어떡하면, 아니.
자,
왜 색깔 들어가 있어?
여기.
아빠 색깔 너무 안 보이는데.
아빠도 여기. 자, 세모 하나 1점.
나는?
별아는 아직 세모가 아니잖아요. 아니, 아빠 하고 한 번씩. 자, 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세모가 나오지? 오, 1점, 2점.
아, 뭐야, 이 정도면.
오, 자, 아빠도 2점.
아빠는 땅 따먹기가 제일 싫다며. 쌤. 조시!
오, 자, 아빠도 하나. 오, 그러면 요렇게. 오, 3점. 그러면 아빠는 요렇게.
윤희도 소리다.
자, 해보세요.
나 지금 잘하고 있어.
완전 잘하고 있어요. 자, 아빠. 예, 3점. 이쁘게 선 그어주세요. 자, 4점. 선은 이렇게 그은 거야, 별아는.
아, 그러는 거야, 빨리.
알았어. 자,
나 그냥 이렇게 그어도 돼.
응? 맞았어요.
나 하나, 둘, 셋, 넷.
자, 아빠도 하나, 둘, 셋, 넷. 자, 또 해서 5개.
와. 아빠 진짜 나빴다.
<laughs> 아빠가 나빴어요?
오, 자리가 없는데?
왜 선 많잖아요, 점. 점에서 점 연결하면 되잖아요.
아빠 얘기
이렇게 하면은 또 생기는데 삼각형이. 맞았어요.
여기 조그맣게 해야 돼.
맞았어요. 자, 그럼 아빠 차례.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또 생겼지요. 여긴 끝났어.
어, 그래?
응.
아, 여기 점이 없잖아요. 이거 선이잖아요, 이거.
그쵸?
다른 거에. 어떻게 하면 선을 또 그세요. 여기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찍,
그러면 별아가 동그라미. 자, 아빠도 이렇게 해서, 오, 동그라미.
찍,
오! 그럼 여기도 삼각형이 생겼네? 별아, 이렇게 펜을 똑바로 잡고 선을 그어야지, 이쁘게.
찍.
자, 그럼 아빠는 이렇게 그었어요.
쌤, 내가 이기고 있어, 쌤.
네.
쌤, 내가 이길 거예요.
진짜요? 별아가 이렇게 딱 그으면 삼각형이, 그치, 동그라미.
안 동가요.
그리고 아빠는,
아실걸?
요렇게. 어떻게 하면 또 삼각형이 나오죠? 아! 그럼 또 윤별아가 이겼어요.
<laughs> 아빠 주세요.
동그라미. 아, 속상하네. 자, 그럼 아빠는 또 요렇게.
주세요. 쌤, 그런데 너무 못하는 거 아니에요?
또 동그라미. 오, 윤별아.
아빠는 계속 졌대요.
자, 그럼 아빠는 또 이렇게.
계속.
아하하하. 아빠 이렇게 하면 삼각형. 아빠가 이겼다. 또 어떻게 하면 삼각형이 생기죠?
쌤, 너무 나빠요.
어떻게 하면 삼각형이 또 생기죠?
아빠 걸로 할 거야.
여기서 이렇게 가도 삼각형이 생기는데요? 맞았어요.
아빠 꼭 복수할 거야.
진짜요? 그럼 아빠는 여기부터 요렇게 가면 요렇게 삼각형이 생겼죠? 이렇게 근 거예요, 지금?
응.
이쁘게 다시 그어주세요. 응. 자, 그러면 이렇게 선을 그었으니까 아빠는
쌤, 그러지 마세요. 제발 아빠 그러죠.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돼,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laughs> 알았어.
안 돼.
그러면 이렇게 할게. 아빠는 이렇게.
그러면 난, 아빠 좀.
이거 잘 그어줘야 돼. 헷갈리잖아. 자, 아빠는 이렇게. 아니야, 이건 점이 아니잖아. 점에서 점으로 가야지.
오!
오, 맞았어. 그럼 동그라미.
두 개.
자, 아빠는 또 요렇게. 삼각형은 별아 점에서 점으로 가라고 했어.
아빠도 미안.
자, 그럼 동그라미.
내가 이기고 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여기 동그라미.
아빠 꼭 복수할 거야.
아빠도 요렇게. 오?
<laughs>
그럼 이렇게 아빠 또 하나 생겼다.
나도 하나 생겼다.
아, 이럴 수가.
<laughs>
한 번 더. 아빠 또 하나 생겼다.
맞나?
아닌데?
아, 기분 안 좋아.
자, 이렇게 아빠 또 생겼다. 아, 안 돼!
<laughs> 봐봐.
그럼 아빠도 여기 또 하나 생겼다.
이번엔 내가.
이제 마지막이야. 끝났어. 뭐랑 뭐랑 얘랑 얘랑 연결하면 삼각형.
말고.
맞았어. 그럼 아빠는 이렇게 하면 얘는 삼각형. 아니, 한 방에 두 개.
계속. <laughs>
이럴수. 자, 이렇게 하면 끝났다.
나도 한 번만.
오, 또? 아, 아빠가 졌네.
<laughs>
그럼 아빠는, 없어.
그거 봐라, 그거 봐라, 그거 봐라.
끝났다. 와. 자, 윤별아가 이겼어요.
또 우리
박수!
세봐야 되는데, 우리.
세볼까?
응.
아빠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15개.
나는
자, 윤별아는 아빠 세줄게.
내가 뜨거운 물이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개. 윤별아, 승!
아싸, 내가 또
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 자, 이제 커트. 이제 안녕, 인사하세요. 끝.